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냈었던 것 같고, 오늘만큼은 부디 조금 시간이 더디게 흐르고 천천히 흘러서 어, 여러분들과의 이 모든 소중한 일 분 일 초들을 즉 마음 같아서는 다시 Can You Feel It부터 다시 해보세요. <laughs> 마음 같아서는 네. 여러분들과의 그 소중한 시간들 잘 간직하고 오늘 여러분들도 다치지 말고 저희들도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멋진 공연 어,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어, 근황 소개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일단 뭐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그리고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희 HIGHLIGHT가 최근에 신곡을 발표했죠. 요섭 씨 짤막하게 HIGHLIGHT 부분 하...
디디 디디
띠리디디디. 아, 그, 그쵸. 그 부분이 아주 하이라이트죠.
그렇군요. 춤도 멋있고요.
네. 네. 사랑했나봐라는 곡을 오프닝 곡 다음 곡이죠. 두 번째 곡으로 보여드렸는데 어, 처음 보신 거잖아요. 그죠? 아직 뭐 안무 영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공개되지 않은 상태에서 처음으로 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어? 생각보다 너무 그쵸. 이 정도는 돼야 라이트죠. 네, 아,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